화려한 조명이 나를 싹 감싸네.
와, 그러면은
왜 둘이 부비부비하고 계시죠?
이러면
혼자 오셨나봐요.
<laughs>
됐고
그러면은
씹혔어. <laughs>
뭐가
어, 어, 잠깐만, 뭐, 잠깐만, 태워버렸다, 잠깐만. 아, 씨.
안돼!
<laughs> 잠깐만.
아, 문 열어!
했더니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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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한 번만, 한 번만.
자, 플레이 해봅시다.
여기 불 안 켜져 있.
뭐지, 이거 태우면 어떻게 되지?
안 되는데? 왜 안 켜져 있는 거야?
아니, 공략 잠깐 보니까, 그러니까 저 보스를 깨우고 나서 막 돌아다니잖아. 근데 이제 그 이후로부터 딱 여기 빛나는 이거 저주 이거 별표 모양이 있더라고.
어, 어.
거기 찾아서 이제
어, 아. 깨우고 나서 해야 돼?
어 깨우고 나서 이게 빛나는 곳에서만 태울 수 있대. 그 책을. 아씨.
교회 열면 그때부터 돌아.
그러니까
뭐 했어요? 아니, 착각.
기분 탓.
그치?
오케이, 그럼 그림 몇 개지?
네. 열 개야.
하나, 둘, 열 개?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오케이, 교회 열자.
네.
잠깐만.
요, 교회 열자.
열 개 맞아?
열 열로 갑니다.
어, 열 개 맞네.
Let's get it, let's get it, let's get it.
Let's get it, let's get it.
갑니다.
화려한 조명이 나를 싹 감싸네.
와, 그러면은
광산.
있을 텐데.
보안관 쪽에 원래 그
그런 거니?
집안에 있지 않나?
그치, 그치.
근데 여기 왜 상자가 없?
괴물 여기 있어요.
어?
아, 공책 난 또 시골 나왔다는 줄 알았네.
아, 근데 이렇게 이거 평온한 거 자체가 좀 불안한데.
앉아야 돼.
뭔 소린가 했네.
근데 곡괭이 그림이 어딨지?
누가 방금 flag 세웠어? 누구야?
아니,
<laughs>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마구간 상자가
이게 집.
Nice. Moving?
왜 안 보이지?
요
내가 이겼지? 수고.
이거 아닌데.
아, 뭐야 여기.
Moving.
<laughs> 꼈어.
<laughs>
아, 레비님 따라갔다가 꼈노.
아,
<laughs>
왜 둘이 부비부비하고 계시죠?
이러면
혼자 오셨나봐요.
<laughs>
됐고
그러면은
씹혔어.
뭐가
<laughs> 혼자 오셨나봐요. 했는데 바로 씹혔어.
아, 그 누구 무슨 집이니?
거기 총기 상점.
어디요?
자, 태워봅시다.
갑니다.
그리고
오케이.
<laughs>
좀 닫아.
활활 불타올라라.
그걸 닫아 놓으면 어떡해.
어리석은 망령이여. 어,
오, 오, 됐다, 됐다, 됐다.
음.
그거 문을 닫으면 어떡하십니까?
제가 닫은 거 아니에요.
맞아. 문을 닫으면 어떡해.
Explosion!
아, 이거를 이제 챙겨서, 아!
뭐가 닫
아!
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.
아, 이걸 챙겨서 이제 교회에 가서 태워야 된다.
아 이러면
아, 오케이 확인. 그러면은 보안관도 하고 가.
<laughs>
아.
그러면 여기 맨 끝방 마구간 내가 가서 할게요.
네.
오케이. 그러면 책을 지금 빛나는 것만 일단 해서 지금 안 태울게, 일단.
아, 마구간 안 된다.
그 빛나는 거 찾아서 해주세요.
지금 안 태울게, 일단.
하시네.
어, 어, 잠깐만, 뭐, 잠깐만, 태워버렸다. 잠깐만. 아, 씨.
안 돼!
<laughs> 잠깐만.
왜 그랬어요?
아니, 나 이거 이 꼭 누르는 줄 알았는데. 아.
운이 좋다.
다고? 어.
지금 눈깔 빨개지면은 안 먹힌다고 하는데요, 이거?
누가 이거 좀 가져가 주세요.
아, 저젤. 어, 여기 있다, 쌤, 여기 있다, 쌤, 여기 있다. 쌤, 쌤, 쌤.
어?
어, 씨.
아, 나 죽었다.
아, 귀신 녀석.
온다, 씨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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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지금 이거 바로
야, 얘들아, 바로 튀어, 바로 튀어, 바로 튀어, 바로 튀어.
아,
아, 밖에 왜 이렇게 안개가 꼈나 했더니.
아, 문 열어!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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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괴 봐, 파괴 봐.
한 번만, 한 번만.
아씨.
문 열어!
아, 잠깐만.
아, 씨발, 깜짝이야. 제한이 다행히.
아, 그래? 다행이네. 나이스.
<gasps>
아파. 아이고 아파. 아이고 아.
아이고.
아이고 아파라.
아저씨 어디?
몰라, 총 맞고 죽은 것 같은데?
넌 못 지나간다.
아저씨 내 앞에 있어. <laughs>
어, 씨발, 깜짝이야. <laughs>
맞네.
그래도 이거
홀리 쉣.
여기 여기 앞에 마구간 앞에
알아, 알아. 근데 나 지금 못 가.
두 개만 더 찾으면 돼, 두 개만.
있다고 이야기하면 되는데.
아, 나 갇혔는데?
올라오세요, 올라오세요.
마구간 안으로 들어가면
아, 얘 어디야?
아,
아, 그지 같은 년 저거, 씨.
간다, 간다, 간다.
아야.
아!
총 쏜다, 총 쏜다.
멈춰. 아오.
잡혔어?
살아나자마자 또
아, 씨발, 잠깐만.
시간대, 시간대.
이 새끼 왜 나한테로 와?
이건, 저건 너가 죽여줘. 아, 오케이, 나이스. 그 다음에 우리 어디 해야 되지? 두 개 남았거든?
마구간 했고.
우리, 우리 여관 했나?
아,
여관 그 했어요, 여관.
아, 나 배터리 없어. 이야!
이거 어디야?
아, 여관 했어요? 여관 했으면 뭐뭐 남았지? 일반 상점 했고.
아,
어, 잠깐만, 얘 나한테 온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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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잠깐만.
아, 나 사후세계 간 거 같은데?
여기
아니, 아니야. 지금 누워있어요.
여기 어디야?
잠깐만. 누워있는 사람들?
네.
네?
누구누구입니까?
저요.
거기, 그 뭐냐, 키트 찾아서 거기 가 있어.
응. 여기 귀신도 있네.
이거 개새끼야.
레, 저거 랩이야?
그 나 저기 어 누워있는
안녕.
어, shit, the fuck.
키트 찾아야 되는데?
왜요?
중앙에 있지 않나?
다 썼을걸?
벌써?
어.
아, 있음, 있음, 있음.
키트밖에 안 써서.
얘들아, 우리 잡히면 끝난다.
아, 씨!
어, 잡혔다.
얘들아, 우리 한 명 살려야 돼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, 제발.
어, 나 살리면 안 될 것 같은데?
어라?
나 바로 앞에 있는데?
많은데?
사후세계 친다.
어, 쟤 다시 화난다, 화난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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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어, 어, 씨, 개, 어, 개 놀랬다.
어, 달려, 달려, 내려온다, 내려온다, 내려온다.
됐다.
쇼, 잡아놔라.
어, 씨.
어, 제발 저리 가. 여기 이 층에 귀신 좀 있거든.
키트네? 이 층에 키트 있어?
있어, 있어, 있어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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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와, 이거, 이거 얘네 때문에 너무 빡세다.
올라와요. 제, 제 자리로 오세요, 제 자리로.
짤목들.
여기 이 층에 키트 한 명하고 밑에 일 층에 키트.
여기, 여기, 여기 있어요. 일단 여기 있으세요.
오케이.
저요?
이쪽으로.
에 있는데?
예, 또, 또 살리면 돼.
온다.
뛴다, 뛴다. 겁나 빠른데?
진짜.
하나 가능해? 가능해?
알았어, 바로 하는 중.
저한테 왜 그러세요, 진짜.
어, 뭐야, 광산 했는데?
아, 아, 아. 방산해서 책 태워놨는데 다운.
그거 당했다고? 당했어.
어, 나 이거 죽었다. 와. 아, 책이 제가 들고 있네.
책을 들고 있다고요?
어, 귀신이.
귀신?
아니 귀신이 책을 들 수도 있어?
어, 마구간이, 마구간 책 들고 있다, 이 새끼.
오, 바로 생각나네.
아,
야, 제발 저리 좀 비켜. 내 앞에.
많은데, 너무.
나 어그로 끄는 중. 아, 줄줄이 나 따라다니는데?
책 하나, 책 하나만 더 있으면 되는데?
<laughs>
아, 큰일 난다.
밖에 그 밖에 중앙에 책 하나 있던 거 먹었나요?
중앙?
그 밖에 이 건물
여기
기름 아니?
딱 중앙에 있었는데 하나.
그 기, 기름 아니?
가져갔나 본데?
아, 책 보인다, 책 보인다, 책 보인다. 야, 이 새끼야, 책 내놔, 이 새끼야.
네, 기름.
그거 내 거야, 이 새끼야.
피해책이 안 보이네. 뒤에 뒤에.
일로, 한, 한, 한.
아, 오른쪽 방금 뛰어갔는데 방금?
왜? 나, 나 안 살려도 되는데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여기 있다, 책, 여기 있다, 이 새끼, 여기 있다.
내 앞에 돌 좀 치워.
얘가 나 잡았어.
다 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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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했어. 와, 와,
다 했어, 다 했어.
어, 이게
와, 드디어 끝이다.
야.
사후세계구나.
와.
나 사후세계 처음 왔네.
어, 세이브, 세이브.
와, 진짜 어렵다.
근데 이거 어떻게 살아나? 얘는?
어, 그
와,
그거 거기서 귀신 열 마리 잡으면 돼.
유브이로 다 잡았는데.
와, 이걸 세이브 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.
열두 마리로 하는데?
거기 있는 말에서 잡으면.
이십 회 도전.
아, 빡셌다, 생각보다.
충 같은 새끼들.
나만 빡빡이네?